북한 쪽에서 우리나라한테 뭐 먼저 선처를 베푸는 식으로 말을 했어도 항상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도 무조건 북한 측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보단 좀 우리나라만의 좀 대비책도 만들고 좀 준비를 제대로 한 다음에 북한한테 그 다음에 뭐 협력을 해도 그때 해야 되지 않을까.
자기들 바라는 것만 이렇게 조금 요구를 하고 반대만 계속 뭐 합동훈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반대만 하니까 좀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우리 정부의 대북에 관한 입장에 대해서는 일관성 있는 자세도 중요하지만 이미 우리 국민의 대부분이 북한 사회의 실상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아량을 베풀고 포용할 수 있는 자세를 좀 가졌으면.
우리나라 정부의 대응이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뭐 북한이 지금까지 저희 나라에 대해 도발한 것도 많고 뭐 그런 면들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도 강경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
그 훈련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아마 북한 쪽에서 불리하다고 생각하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에 북한이 그렇게 다른 옷을 입고 얘기하지 않았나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여러 가지를 생각했을 때 그런 결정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